공수부대세요? 배낭이 엄청 크신데? 어, 혜인이보다 큰 것 같은데? 어디 여기 뛰어내릴겨? 아, 혜인이 스티커 갖고 놀고 있구나. 이거 배낭 벗을까? 혜인아, 이거 배낭 벗을까? 응? 벗겨주세요, 해봐, 아빠한테. 스티커 붙이는 거야? 어구, 아팠어, 엑스바이크가. 벗겨줘? 어, 알았어. 어짜, 그렇지. 그렇지. 됐다, 끝. 그거 안 열어줘. 그 모래, 모래 있는 데서만 열려. 모래 있는 데서만 열려. 모래 있는 데 가야지 열려. 혜인아, 대신 아빠가 저거 병원놀이 갖다 줄게. 기다려봐. 응. 병원놀이. 병원놀이가 더 좋지? 짠! 그럼 이거 공수부대 배낭은 아빠가 딴 데다 둘게. 안녕.